뱀띠분들은 24년 하반기에 이것들을 조심하지 않으면 정말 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24년 하반기에 뱀띠분들이 특별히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해의 후반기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중요한 일입니다. 특히 뱀띠분들에게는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기인 만큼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작은 일상의 선택들이 모여 결국 우리의 앞날을 좌우하게 되는 법이니까요. 사주팔자의 기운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치며 이를 잘 다스리는 것이 행복한 인생의 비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이치를 꿰뚫어보는 선조들의 지혜를 귀담아 듣는 것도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뱀띠분들이 24년 하반기에 특히 조심해야 하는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뱀띠분들은 하반기에 말조심과 진실함이라는 두 가지 덕목을 갖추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내성적인 성격 탓에 말주변이 좋지 않아 오해를 살 소지가 있는 뱀띠분들은 업무나 사교 모임이 잦아지면서 언쟁을 벌일 위험이 커 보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사사로운 감정에 휩싸이기보다는 너그럽게 대하는 아량을 발휘해야 합니다. 시시비비를 가리다 보면 자신만 힘들어질 뿐더러 일이나 사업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 한 발 물러서서 원만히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뱀띠분들은 모든 관계에서 진실해야 합니다. 작은 이익을 탐내 속임수를 쓰거나 악의적인 거짓말로 상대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는 결코 용납될 수 없으며 그런 행동은 명예의 먹칠을 남길 뿐더러 사회적으로도 매장당할 수 있습니다. 진실은 만인에게 칭송받을 수 있는 최고의 덕목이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진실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어르신들의 건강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연로하신 분들의 건강이 불안정할 뿐만 아니라 액운까지 도사리고 있어 뱀띠 가족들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이나 조부모님께서 중병에 걸리거나 넘어져 다칠 위험이 높은 시기입니다. 심한 경우에는 생명이 위독해질 수도 있으므로 어르신들의 건강 상태를 수시로 체크하고 이상 징후가 보이면 즉시 대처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실 수 있도록 스케줄을 관리해드리고 병원 동행을 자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검진 결과 질환이 의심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전문의를 찾아뵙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권해드려야 합니다. 또한 어르신들의 일상생활에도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운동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건강에 이상이 생기면 가족 모두가 힘들어질 수 있으니 예방 차원에서라도 세심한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셋째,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올해는 뜻하지 않은 사고를 당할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운전할 때는 물론 보행자로서도 주의를 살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특히 운전대를 잡을 때는 과속이나 음주운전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속도를 줄이고 안전거리를 충분히 유지하며 방어 운전에 힘써야 합니다. 신호등과 교통 표지판을 잘 지키고 황색 신호에서는 무리하게 통과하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은 사고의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자제해야 할 것입니다. 야근이 잦거나 술자리가 있었던 날은 피로 누적으로 인해 운전 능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런 날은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부득이하게 운전해야 한다면 가족이나 동료에게 동승을 부탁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장거리 운전 시에는 휴게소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졸음운전은 절대 금물입니다. 보행자로서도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좌우를 잘 살피고 신호가 바뀌었더라도 차량이 완전히 멈추었는지 확인한 후 건너야 합니다. 넷째, 무분별한 투자를 자제하고 신중한 자세로 재테크에 임해야 합니다. 하반기에는 부동산이나 주식시장이 불안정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때 충동적으로 투자에 뛰어들면 자칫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일확천금을 노리고 섣불리 투기에 나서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기대하고 무리하게 자금을 투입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시장 변동으로 인해 원금까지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는 언제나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자신의 재정 상황과 위험 감수 능력을 고려하여 적절한 규모로 진행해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의 경우 계약서에 사인하기 전에 관련 조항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세금이나 수수료 등 숨겨진 비용이 있는지 확인하고 법적 분쟁의 소지는 없는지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변호사나 세무사 등 전문가의 자문을 구하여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행동을 조심하는 것 못지않게 비방법을 사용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뱀띠분들은 불운을 막고 재물운과 횡재수를 높여주는 천원지폐 비방법을 사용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천원지폐를 집안 곳곳에 두는 것은 로또 당첨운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뱀띠분들의 로또 당첨 확률을 확 올려줄 1,000원짜리 지폐를 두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영상을 바로 확인해보세요.